안녕하세요. 8월 31일 오늘의 묵상 제목은 My Joy, Your Joy. 나의 기쁨, 너희들의 기쁨. That my joy might remain in you. 나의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And that your joy might be full. 너의 기쁨이 충만하도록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 아멘. 그래서 my joy는 예수님의 기쁨, your joy는 우리들의 기쁨입니다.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머물러 있게 되도록, 그렇게 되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What was the joy that Jesus had? 예수님이 누리셨던 기쁨, 그 기쁨은 무슨 기쁨이었습니까? It was an insult to use the word happiness in connection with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하여 행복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insult입니다. 그것은 모욕입니다. 예수님이 누리셨던 기쁨과 우리들이 생각하는 단어인 행복이라는 그러한 단어를 우리가 혼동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The joy of Jesus. 예수님이 누리셨던 그 기쁨은 was the absolute self-surrender. 철저한 자기 항복, self-sacrifice of himself, 그리고 철저한 자기 희생이었습니다. To his Father, 아버지께 대한. 예수님이 누리신 기쁨의 근원은 아버지께 대한 철저한 자기 항복과 자기 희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The joy, 주님의 기쁨은 of doing that which the Father sent him, 아버지께서 그를 보내셔서 to do, 하라고 하신 그것, 그 일을 하는 기쁨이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하라고 하신 일은 십자가 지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러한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주님의 기쁨이었습니다. I delight to do thy will. 나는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옵나이다. 이 말씀은 시편 40편 8절 말씀입니다. Jesus prayed. 예수님은 that 이하라고 기도했습니다. Our joy might go on fulfilling itself. 우리의 기쁨이 계속해서 충만해지도록 기도하셨습니다. Until, 언제까지? It was the same joy as his. 그것은 우리의 기쁨, our joy를 말합니다. 우리의 기쁨이 his, 주님의 기쁨과 같은 기쁨이 될 때까지. 주님의 기쁨은 십자가 지는 기쁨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기쁨이었습니다. 그런 기쁨이 될 때까지 우리의 기쁨이 계속해서 충만해져 가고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자라나도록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Have I allowed? 나는 허락했습니까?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께서 to introduce His joy to me, 주님의 기쁨을 나에게 소개하도록 허락했습니까? 주님의 기쁨을 내게 알게 하시도록 허락했습니까? The full flood of my life, 내 인생에 차고 넘치는 기쁨. 여기서 full flood는 차고 넘치는 홍수를 말합니다. 그와 같은 넘치는 기쁨. 그것은 is not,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근데 여기 not이 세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나의 삶에 넘치는 기쁨은 A가 아니라 B입니다. In bodily health, 육신의 건강도 아니고 in external happening, 외부적으로 발생하는 일들도 아니고 in seeing God's work succeed, 하나님의 사역이 성공하는 것을 보는 것도 아니라 but in the perfect understanding of God, 하나님을 온전하게 이해하는 것, 그리고 in the communion with Him, 하나님과 관계를, 교제를 하는 것, that Jesus himself had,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셨던, 가지셨던 그러한 하나님과의 교제, 즉 oneness, 하나님과의 하나됨, 그것이 우리 삶의 the full flood, 차고 넘치는 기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The first thing that will hinder this joy, 이러한 기쁨을 방해하는 첫 번째 일은 is the captious irritation. 그것은 짜증입니다. 어떤 짜증이면 captious. Captious는 흠잡기를 잘하는, 헐뜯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트집을 잡는 그러한 짜증, 그것이 이러한 기쁨을 방해하는 첫 번째입니다. Of, 뭐에 대해서 짜증을 내는 거냐면 thinking out circumstances, 우리의 주변 환경, 여건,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데서 오는 짜증입니다. The cares of this world, 이 세상 염려. 이 세상 염려는 우리의 주변 상황에 대해서 너무 생각하는 나머지 생겨나는 짜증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의 염려입니다. Said Jesus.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염려가 will choke God's word. 하나님의 말씀을 질식시킬 것이다. Choke, 질식시킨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지 못하도록 막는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Before we know where we are, 우리의 위치가 어딘지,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인지 알기도 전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우리의 상황, 내가 지금 어느 곳에 있는지 알게 됩니다. 그렇게 되기도 전에 we are caught up, 우리는 사로잡힙니다. In the shows of things, 보여지는 상황, 즉 circumstances, 우리 주변 상황들에 사로잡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자신의 위치를 깨달아야 되는데 그렇기 전에 먼저 세상 염려가 우리를 사로잡히게 됩니다. 사로잡게 됩니다. All that God has done for us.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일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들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기쁨이었고 또한 그 기쁨, 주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머물게 될 때 우리가 그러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하신 하나님의 모든 그러한 일들은 is the mere threshold. 단지 그것은 문턱입니다. Threshold는 문지방, 문턱입니다. 즉, 시작에 불과합니다. He wants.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to get us, 우리를 to the place, 어떤 곳으로 이르게 하는 것이냐면은 where we will be His witnesses. 주님의 증인이 되는 곳, 그곳에 이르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proclaim who Jesus is. 예수님이 누구신지 우리가 선포하는 것, 그러한 곳에 이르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Be rightly related to God. 하나님과 바르게 관계를 가지십시오. Find your joy there. 그곳에서 당신의 기쁨을 발견하십시오. And 그러면 out of you, 당신으로부터 will flow rivers of living water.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것입니다. Be a center. 센터가 되십시오. 중심이 되십시오. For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께서 to pour living water through. 생수의 강을 쏟아 부어 주실 그러한 중심이 되십시오. Stop being self-conscious. 자기 의식하는 일을 멈추십시오. Stop being a sanctified prig. 거룩한 채 하는 일을 중단하십시오. Sanctify란 말은 성화되었다, 거룩하게 되었다 해서 그것을 prig, 의시되고 또 교만해지는 그러한 일을 멈추십시오. And 그리고 live the life hid with Christ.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인 생명을 사십시오. 나를 드러내지 않고 온전히 그리스도께 감추어진 삶. 하나님 안에서, 여기 in God 여기 생략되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인 삶, 그것을 사십시오.
The life that is rightly related to God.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삶은 is as natural as breathing. 호흡처럼 자연스럽습니다. 우리가 호흡하는 것과 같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Wherever it goes, 그 생명이 어디를 가든지. The lives that have been of most blessing to you. 당신에게 가장 축복이 되었던 사람들의 그러한 삶은 are those who, 어떤 사람들입니다. Were unconscious of it. 그것을 의식조차 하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당신에게 가장 blessing이 되었다, 축복이 된 삶이다 라는 것조차 의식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의 삶이 바로 그러한 당신에게 축복을 줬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제목은 My Joy, Your Joy. 나의 기쁨, 너희의 기쁨. 그래서 첫 번째 단락에서는 주님의 기쁨이 무엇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나의 삶에 넘치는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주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될 때 당신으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